할렐루야. 이제 2023년도가 한 10분 조금 더 남은 것 같습니다. 우리 설교 말씀 이렇게 진행하다가 신년 카운트다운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신년 카운트다운이 되면 4분 전에 우리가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카운트다운을, 새해맞이 카운트다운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송구영신 예배를 맞아서 우리 낮 예배 때도 2023년 한 해 우리 한국 사회의 10대 뉴스를 이렇게 봤지만 한국 교계의 10대 뉴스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계는 어떤 큰 사건들이 있었는지 우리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 시편 말씀은 천지와 만물이 주님을 찬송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48편 1절에 보니까 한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와 달과 별, 하늘의 하늘, 하늘 위에 있는 물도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7절에 보면은 자연 만물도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용과 바다와 불과 우박과 눈, 안개와 광풍, 산과 가목, 백향목, 짐승, 가축, 기는 것, 나는 새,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그리고 11절에 보면은 인간들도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왕, 모든 백성, 방백, 사사, 청년, 남자, 처녀, 노인과 아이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하늘과 자연 만물과 인간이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까 그 한자 나오는 부분을 한번 보죠. 예, 우리 정도전이라고 이 조선을 세울 때 아주 큰 공을 가졌죠. 이 정도전이 또 한양을 도읍지로 정하고 굉장히 유교적인 이념으로 한양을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정도전의 문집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1월 성신은 천지의 지문이고 산천초목은 땅의 문이다. 그리고 시서예약은 인지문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시 그리고 글씨, 예절과 그리고 음악은 인간의 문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정도전의 글을 보면서 시편의 이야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1월 성신, 하늘의 달과 별, 그리고 태양, 그리고 산천초목, 그리고 인간의 모든 것들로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마음이 바로 정도전에게 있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미켈란젤로의 모세상입니다. 모세의 조각인데 모세 이마에도 이렇게 뿔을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괴물이다 뭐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오늘 이 시편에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다는 의미로 미켈란젤로가 모세의 조각상에다가 뿔을 이렇게 새겨 놓았던 것이죠. 그렇다면 뿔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의 힘을 의미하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표징으로 왕이 백성을 보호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뿔입니다. 원수를 물리치는 그 상징이 바로 뿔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미켈란젤로는 모세의 이마에 뿔을 이렇게 만들어 넣었던 것입니다. 2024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뿔을 높이셔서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예 하나만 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부흥사 무디가 무심코 길을 가다가 가까운 어느 교회 지붕 위를 이렇게 쳐다보게 되었습니다. 유명한 부흥사이기 때문에 무디에게는 영적인 이제 눈, 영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붕 위를 이렇게 쳐다보니까 교회 위에 이상하게 생긴 귀신들이 이상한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막 떠들고 있는 겁니다. 지나가다 이렇게 교회를 봤는데 그 교회 건물 옥상 위에 이상하게 생긴 마귀들이, 귀신들이 막 웅얼웅얼 뭐 이상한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떠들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무디가 신기해서 그 교회 안에 이렇게 들어가 봤습니다. 그 교회 안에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교회가 썰렁하고 텅 비어 있고 먼지가 가득하고 저기 구석에는 거미줄도 쳐져 있고 바닥에는 먼지가 쌓여 있고 사람의 흔적이라고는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 이 폐허가 다 된 교회였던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 찬양이 없는 폐쇄된 교회의 모습을 무디는 그렇게 지붕 위에 있는 마귀들을 보면서 이렇게 보았던 것이죠.
그리고 얼마 후에 몇 년, 한 몇 달이 이렇게 다시 지난 다음에 다시 그 교회를 이렇게 지나가게 되었어요. 지나가게 되었는데 다시 또 무디가 지붕 위를 이렇게 쳐다봅니다. 지붕 위를 이렇게 쳐다보니까 이제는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그 전에 그 지붕 위에서 막 이상한 노래를 부르던 귀신들이, 마귀들이 뭘 하냐면 괴로워서 막 발악을 하는 겁니다. 괴로워서 막 발악을, 노래를 부르질 않고 괴로워서 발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디가 깜짝 놀래가지고 이 무슨 일이지 하면서 그 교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봅니다. 교회 안에 들어가 보니까 몇몇 사람들이 앉아서 그 교회에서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죠. 몇몇 사람들이 앉아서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 이 옥상에 있는 이 마귀들이 막 괴로워서 막 소리를 지르는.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무디가 또 몇 년이 지나서 그 교회를 이렇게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지나가게 되면서 이렇게 또 하늘 천정을 이렇게 보니까 그 지붕 위에 귀신들이 어떻게 되었냐면은 다 타 죽었습니다. 불에 타 죽은 것처럼 다 타 죽은 거예요. 그래서 무디가 깜짝 놀라가지고 다시 그 교회 안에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교회 안에 사람들이 가득 모여가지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예화를 이렇게 읽으면서 정말 이렇게 마음에 큰 울림이 있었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면 마귀 새끼도 다 죽습니다. 그죠? 하나님께 기도하면 저 사탄 마귀가 괴로워서 울부짖고 떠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영어교회 이 옥상 위에 이렇게 보면은, 제가 이렇게 보면은 마귀 새끼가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을까? 마귀 새끼가 괴로워하고 있을까? 마귀 새끼가 지금 타 죽어가고 있을까? 이렇게 걱정이 됩니다. 걱정이 돼요. 우리 안에 2024년도에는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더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더 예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사랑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부터 그래야 되겠지만 조금 더 사랑하고 조금 더 좋은 말하고 배려하고 사랑의 말, 축복의 말, 기도하는 성도, 기도하는 교회, 그렇게 되어야만이 우리 이 지붕에 있는 이 사탄 마귀 새끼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다 벌벌 떨고 다 도망갈 것입니다.
오늘 이제 시편 말씀을 뽑을 때 좋은 말씀들이에요. 대부분 시편 말씀은 좋은 말씀들이기 때문에 그 말씀 외우고 그 시편 말씀으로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여러분들 가정 위에 있는 마귀 새끼들도 떠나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사탄 마귀 새끼들도 떠나갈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우리 교회 옥상 위에 있는, 지붕에 있는 이 마귀 새끼들도 다 떠나갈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 이 땅에 공중권세 잡은 이 마귀 새끼들도 예수의 이름으로 다 떠나갈 줄 믿습니다. 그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영광 돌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어서 2024년 한 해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2023년 정말 힘들고 어려웠던 위기의 시대가 지나가고 이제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날이 밝았습니다. 하나님, 2024년 새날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 지붕에 있는 사탄 마귀들이 쫓겨나게 하시고 불타 죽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시기심과 혐오와 차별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미움의 감정들을 다 내어 쫓아서 사랑의 마음, 평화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